미식 코리아
코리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미식코리아 진행을 맡게 된 66기 미스코리아 미스경인 장유영.
미스 서울 한솔입니다.
솔씨, 여기가 어디죠?
네, 이곳은 바로 강남 압구정 로데오역에 저희가 나와 있는데요.
와,
저희가 미식코리아 첫 번째 1회 방송 때 소개할 곳은 바로 압구정 로데오역에 있는 맛집입니다.
핫합니다. 오늘 영하의 날씨인데도 이 압구정 로데오 핫함 때문에 저 지금 춥지가 않거든요.
오늘 유영 씨가 선택한 맛집 한 군데, 그리고 제가 선택한 맛집 한 군데 해서 총 두 군데를 보여드릴 건데요.
두 군데.
저희 66기 미스코리아가 이번에 곡을 냈어요.
<laughs> 음원을. 네, 저희 노래로 살짝 개사를 해서 그 기대감을 up 한번 시켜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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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함께 가시죠!
<laughs> 가시죠! 네, 제가 이렇게 핫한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서 여러분들께 처음 소개해드린 맛집은요, 밥집은 아니고 요즘 빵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카페를 한번 준비를 해왔는데요.
오.
이 카페는 진짜 너무 핫하고 요즘 백화점에 팝업 브랜드가 생길 정도로 엄청 핫하고 SNS뿐만 아니라 진짜 입소문이 나는 제가 최애하는 그런 카페인데, 디저트 요즘 구운 과자류가 유행인 거 아시죠?
아, 그쵸. 유행이죠. 휘낭시에.
휘낭시에.
그럼 오늘 휘낭시에 먹나요?
휘낭시에 저 진짜 100개 먹고 싶은 거 알죠? <laughs> 진짜 빵순이인 제가 짱 추천하는 오늘 이곳 로데오 맛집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실까요?
그럼요. 가시죠? 아니, 근데 지금 냄새가 나요. 지금 맛있는 향이 나요, 여기서.
냄새가 나요? 근데 이거 맛있겠다. 피스타치오 소금빵.
아니, 다 맛있게 생겼어.
갑자기 배고파요.
뭐 먹어야 되지?
저거 진짜 맛있어. 여기가 또 특이한 게 주문은 항상 이렇게 밖에서 해야 돼요.
오.
주문?
아, 네.
하겠습니다. 저희 바닐라 휘낭시에 하나랑요, salty 캐러멜 피칸 휘낭시에랑 군고구마 휘낭시에, 그리고 베이컨 체다 휘낭시에랑 황치즈 크림 샌드랑 버터바 이렇게 주문하겠습니다.
먹으러 가시죠.
가시죠. 회전문으로 돼 있는데 뭔가 이 빵으로 먹으러 가는, 아야.
와.
<laughs> 어때요? 안에 분위기?
와.
런던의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두둥. <laughs> 두둥. <laughs> 저희가 아까 사실 시킨 메뉴보다 정말 많은 메뉴가 나왔는데요. 사장님께서 또 저희 한 번씩 다 맛보시라고 이렇게 선물처럼 준비를 해주셨어요. 아, 진짜 보기만 해도 맛있겠죠? 그쵸?
네.
침 고이지 않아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사실 아침을 안 먹고 왔거든요.
배고파요.
근데 저는 아침에도 밥 대신 빵을 먹는 사람이라서 <laughs> 그런 식사를 대체할 만한 빵이 또 이렇게 휘낭시에류로 특별하게 준비가 돼 있는데 기본 휘낭시에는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뭐 바닐라 휘낭시에라던가 초코 휘낭시에 이런 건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휘낭시에 소세지가 들어가거나 베이컨이 들어갔다?
네. 그쵸. 저 지금 비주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그쵸?
네.
보신 적 없죠?
네, 처음 봤어요, 지금.
생소하시죠? 근데 이게 진짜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너무 맛있고 그 단짠의 조합이 완벽하기 때문에 오늘 첫 스타트는 베이컨 들어간 베이컨 체다 치즈 휘낭시에로 한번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비주얼 보시면 베이컨 그 체다 치즈 그게 휘낭시에랑 이렇게 합쳐져 있는 모습인데 저희가 일단 한번 갈라서 반쪽을 갈라서 한번 먹어볼까요?
오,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와, 일단 칼이 들어가는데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면서 와, 이렇게 깔끔하게
네. 와, 단면. 네.
미쳤다.
예쁘게 생겼다. <laughs>
<laughs> 예쁘죠? 저 빨리 먹고 싶어요. 일단 한 입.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첫 방인 만큼 짠 한번 하고 먹을까요?
좋아요. 짠 한번 할까요? 짠! 와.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이게 베이컨이 질긴 느낌이 없어요. 10개 그냥 먹겠는데요? 안 물리는 맛이에요. 하나도 안 물리는 맛.
다른 휘낭시에 종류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소세지 좋아하세요?
못 살죠?
이 소세지 휘낭시에는 딱 한 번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때 딱 먹고 든 생각이 하, 대박인데?
여기다.
이건데?
<laughs> 여기다.
이건 진짜 대박인데?
<laughs>
여긴데? 이러면서 이건 진짜 밥 같은 느낌. 제가 소세지 휘낭시에를 그러니까 두 개를 딱 가지고 왔는데 차이가 뭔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이게 지금 할라피뇨인가요, 위에? 혹시?
맞아요.
약간 매콤한 거랑 기본?
아, 눈썰미.
매콤한 거 너무 먹어보고 싶은데요?
매콤한 거요?
완전 통통한 소세지야. 맛있을 것 같아요.
이 통통한 소세지는 아시죠? 먹으면 뽀득! 아, 역시 뭐라 하라.
뽀득 소세지죠. 소세지는 무조건 뽀득 소세지.
뽀득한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대박이다. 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까 먹었던 베이컨보다 전 이거예요.
이게 더 맛있어요.
한국인이라면 좋아할 맛. 그쵸?
저 진짜 제가 먹어본 휘낭시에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뿌듯합니다.
진짜로.
진짜 너무 뿌듯합니다.
진짜 유영픽 장난 아니네요.
이 집은 또 소금빵 하면 빼놓을 수 없거든요. 소금빵 유행인 거 아시죠?
그쵸.
근데 여기 소금빵이 그냥 기본 단순한 소금빵만 있는 게 아니라 귀여운 미니미한 소금빵, 그리고 이렇게 대왕 소금빵까지 아주 <laughs> 진짜 크죠?
진짜 크다.
이렇게 다양한 소금빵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크다.
대박 크죠?
저 사실 이 정도 사이즈 되는 소금빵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처음 봤어요. 그리고 이 정도도 처음 봐요, 저는.
보통, 네, 네, 저도요. 아, 너무 귀엽다.
와, 너무 귀여워.
어떡하면 좋아?
찢어보면 와, 이게 겹겹에다가 쫀쫀하게 찢어져가지고 먹어보지 않아도 그 식감이, 쫀쫀한 식감이 예상되죠?
와, 진짜 겹겹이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헉! 과자야 뭐야? 감동?
어떡해.
진짜 맛있죠?
이건 단짠이 아니라 담짠.
담짜고.
아, 담백하고 짜고 고소한.
뭐게요? 맞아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저는 크림 소금빵은 먹어본 적이 없는데 여기서 진짜 먹고 반했어요.
처음 봤어요. 진짜 처음 봤어요, 근데.
심지어 저는 황치즈는 항상 솔드 아웃이라서 못 먹었어요. 얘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와, 근데 크림 누르니까 진짜 넘쳐요. 와.
와, 와. 한 입 딱 먹어볼게요.
됐어요. 아!
왜요, 왜요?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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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아니, 이게 뭐예요? 먹으려고 했는데?
잠시만, 잠시만.
<laughs>
팁. 여기서 나간 유형 팁. 크림 많잖아요. 크림부터 맛봐주세요.
아.
순수한 이 크림부터 맛보고 여기를 위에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크림부터. 제발.
아, 진짜 우유 맛이네요?
맛있죠?
네.
어때요?
진짜 고소하고 담백해요.
감동적이죠?
먹어도 되죠, 이제?
당연하죠. <laughs> 이제 한 입에.
<laughs> 아니, 아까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네, 크림을 먼저 맛봐야 된다고 해서 이제 통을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이 크림을 맛봐야 되기 때문에. 어때요? 미쳤죠? 같이 먹으면 더 맛있죠? 진짜 맛있죠? 저희 근데 좀 인상 좀 피고 말합시다.
아, 네.
네. <laughs> 저 다음으로는
기다렸다는 황치즈. 맨날 솔드아웃이어서 못 드셨다는 그 황치즈.
짠! 진짜 맛있다. 왜 매일 솔드 아웃인지 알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저는 사실 이게 지금 오늘 먹은 것 중 1등. 마지막으로 피스타치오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얘도 저 처음 보거든요? 아, 저 이렇게 견과류까지 같이 해서 와, 대박.
와, 소리 장난 아니다. 나 방금 들었어, 바닥 소리. 저걸로, 아, 이걸로 찍어 먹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견과류랑 같이. 대박이죠?
저는 황치즈보다 이게 맛있어요.
1등? 진짜요?
네.
저는 일단 저는 1등은 황치즈, 2등 우유가 3등.
아, 이거 맛있는데요? 이것도 궁금해요.
솔직히 카야잼 아세요? 카야잼?
저 완전 좋아해요.
좋아해요? 카야잼이랑 소금빵이랑 합친 거 본 적 있어요?
저 처음 봤잖아요. 식빵에 발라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그냥 소금빵이 더 맛있죠. 말해 뭐해요. <laughs> 당연한 걸 말하네.
당연한 말을 내가 했네? 너무 궁금하네?
카야잼 먹을까요?
네, 너무 궁금하거든요.
또 빵순이로서 이제 한마디를 하자면 이 카야잼과 관련한 이런 빵을 먹을 때 가장 중요한 거 뭘까요?
와, 맛있겠다.
모르겠죠?
네, 뭐죠?
버터예요. 이 버터에서 느끼함이 좌우되거든요. 저는 여기 버터는 진짜 그런 기름 맛이 안 나서 너무 좋아요. 너무 담백해서. 어때요?
너무 맛있다.
대박이죠? 소금빵이랑 있는 거 처음 보죠? 대박이죠?
정정할게요. 전체 중에 저 이게 탑이에요. <laughs> 아, 진짜로. 너무 맛있다. 본인도 놀랐어, 지금? 너무 맛있어, 진짜.
뭐야?
그냥 사르륵 녹았어요. 진짜 그냥 사르륵 녹았어. 카야잼을 단독으로 식빵에 발라 먹기만 해봐서. 근데 조합이 너무... 저 선생님 그만 드세요. 저희 앞으로 먹을 게 많아요.
솔다돼서 <laughs> 못 먹었던 게 많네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진짜 제가 먹어본 카야잼 들어간 빵 중에 진짜 top of top인 것 같아요. 진짜. 그 전에 먹었던 소금빵은 다른 거랑 섞였을 때 좀 짭조름한 맛이 좀 느껴지긴 했는데 이 친구는 사르륵 녹아서 없어졌어. 피스타치오 한번 먹어볼까요?
아, 이거 약간 노리신 건가요? 거품? 저도.
<laughs> 왜 못하게 해요? <laughs>
아, 진짜 맛있다. 그 우유의 고소함이 살아있는 라떼.
맞아요.
저는 완전 추천. 이 세트로 이렇게 한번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와. 오, 피스타치오 세트.
피스타치오 세트.
<laughs> 만드셨네요, 피스타치오 세트를. 그럼 저것도 저희 한번 먹어봐요.
저 벽돌같이 생긴 거요?
이게 뭐예요?
이거 약간 식빵 러스크 같죠?
네.
이 집 버터 맛집이거든요. 그래서 버터를 그대로 녹여낸 버터바예요. 안 드셔보셨죠?
아, 처음 봤어요.
근데 또 신기한 게 뭐냐면 버터바 저도 사실 진짜 많이 먹는데 이렇게 큰 버터바는 처음 보거든요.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식감이 상상이 좀 안 가는데.
깡.
<laughs> 식감이 상상이 안 가는데, 어때요?
<laughs> 깡.
되게 바삭한 건가?
버터 바삭도 하고요. 얘는 쫀쫀해요.
아,
쫀득, 아니 쫀득 아니야. 쫀득 쫀득.
짠득. 아, 진짜 맛있겠다.
아까 휘낭시에 드셔보신 것처럼 얘도 겉은 엄청 바삭해요.
네.
근데 안은 휘낭시에는 촉촉했다면 이거는 안에는 쫀쫀 쫀득 쫀득.
짠짠. 짠득 짠득.
Yes, yes, you're right.
<laughs> 오케이, 오케이.
Yes. <laughs>
뭐야?
이게 제가 말한 거예요.
이거 봐요, 안에.
이게 이 단면이 뭐냐면 쫀득쫀득함을 결정하는 애라서 이걸 잘하는 집이 버터바를 잘하는 집이거든요.
네, 지금 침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좀 먹어보고 싶어요, 빨리.
먹어볼까요? 빨리, 빨리, 빨리 느껴봐요. 싸운 거 아니에요, 저희. <laughs> 어때요? 또 1등이죠?
아, 우열을 가릴 수 없어요. 아까 이 카야 앙버터 이거. 아, 이거 두 개 우열을 가리기 힘든데요? 너무 맛있다.
버터 맛집이에요, 버터 맛집. 저 맛잘알인 거 빨리 인정해주세요.
진짜 인정합니다.
맞죠? 근데 그래서 저 약간 또 이거 크림 찍어 먹고 싶거든요?
<laughs> 아까 황치즈 같이 이렇게 이런 크림들이요?
베이직하니까. 그럼 저는 치즈 라떼에 있는 크림을 조금 찍어서 먹어볼까요? 이러면 나는 더 촉촉할 것 같아요.
오, 오, 궁금해.
우리 왜 그 커피에 과자 많이 디핑해 먹듯이 나는 이렇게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와, 근데 맛있겠다. 마치 에뜨뜨 아이 그 과자에 믹스커피 이렇게 해 먹듯이?
저 그 말 하려 했어요. 에뜨뜨 과자. 그쵸, 그쵸, 그쵸. 그 느낌.
어때요? 지금 찍어 먹어봐요?
미쳤다. 이게 왜 제가 생각했냐면 이게 되게 플레인하고 기본적인 버터바니까 여기에 조금 더 다른 재미를 주자.
너무 맛있.
그래서 황치즈를 추가하니까 또 다른 맛이 나요.
라떼를 찍어 먹어야 되는 이유를 알았어요. 그냥 살짝 깊게 찍었거든요?
커피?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면 저희가 아까 제가 피스타치오랑 피스타치오 소금빵을 해서 유형 세트를 하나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요거랑 황치즈 라떼 해서 풀세트.
풀 세트로 한번 가는 걸로. 사장님 듣고 계시죠? <laughs> 저희 미식코리아 첫 방인 만큼 여러분들께 제가 진짜 아끼고 꼭 저만 알고 싶었던 그런 소중한 맛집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미식코리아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첫 방을 기념해서 여기 가게 사장님께서 케이크를
저희한테 선물 주셨습니다.
저희 감독님께서 전달을.
이렇게 한다고. 와.
와, 그러면 이렇게 사랑과 응원을 힘입어서 미식코리아는 두 번째 맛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고고!
짠! <laughs> 맛있다.